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학년도 정시 한양대학교 최종 합격한 마음 삼 기 이재민입니다. 정시라는 짧은 기간 동안 과연 어느 학원을 다녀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많은 학원을 다녀보기도 했고요. 끊기도 했는데 그렇게 마지막으로 선택한 게 마음 연기학원이었습니다. 어, 제가 이 학원 선택한 이유는 일단 입시라는 틀에서 박혀있지 않고 진짜 내가 배우가 되기 위해서 진정으로 배울 수 있는 연기를 가르쳐 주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내 몸을 조금 더 깨울 수 있는 공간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학원을 선택했습니다. 음, 학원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진짜 가족 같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참 정을 많이 나눠주셨고 또 수시에 지친 저를 많이 일으켜 세워주셔서 진짜 너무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. Um, every time if someone asks me about to introduce yourself in English, I try not to be so formal. So today I want to talk about my dream actress. Um, nowadays, if I just walk on the road and think about, oh, I'm becoming an actress, I just feel so like, lazy and I try to be smiling myself. 어, 당일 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포지 한 장 정도 분량으로 당일 대사가 나와요. 그래서 선생님과 맥락을 잘 이해하고 분석하는 방법들을 많이 연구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즉흥 무용 같은 경우는 일단 시험 당일날 제가 연습해봤던 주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진짜 다행이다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그게 친구들이랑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제 한양대를 쓰지 않는 친구들과도 함께 무용을 해보기도 했고 또 선생님께서 따로 시간을 내주셔서 내 몸이 무용을 할 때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가르쳐 주셔서 어떤 주제가 나와도 내 몸이 반응해서 움직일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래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노래를 잘 못하는 편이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그 부분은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그 순간에 진짜 네가 주인공이다 라고 생각하고 연기에 집중해라 라고 하셔서 제 모습을 다 보여주고 나온 것 같습니다. 내가 당신같이 힘없는 약골을 사랑하기라도 하는 줄 알았어? 천만에. 난 내가 목적하는 바가 있었기 때문에 당신이 필요했을 뿐이야. 왜?
내가 더 강하니까. 그러니까 다들 조심해. 만일 너희들 중에 그 누가 이 밖에 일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입 밖에 내면, 아니! 그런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있다면 난 아주 무서운 시간에 너희들을 찾아가서 무시무시한 심판을 내릴 거야. 준비하는 과정은 불태우되 시험장에서만큼은 내 무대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앞에 계신 교수님들은 내 관객이다 라고 생각하고 진짜로 즐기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진짜 시험장에서 겪었던 순간들은 하나하나 전부 여러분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라고 장담할게요. 수시 끝나고 진짜 연기 포기하고 싶고 다 그만두고 싶었는데 저 일으켜주신 용기쌤, 지웅쌤, 규림쌤, 그리고 성민쌤, 주원쌤 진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엄마 아빠 사랑해. <laughs> 어? 너 연기 잘하게 생겼다. 우리 학원 올래? 우리랑 잘 맞을 것 같은데.